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우리 집 애들 오늘 2022년 첫 봄비를 맞고 이렇게 물구슬을 잔뜩 머금고 있답니다. 네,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빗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우리 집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는 대야를 내놨어요. 안에서 비를 못 맞는 아이들한테 빗물을 주려고. 근데 어제 밤부터 내놨어야 되는데 아침에 내놨더니 물이 얼마 안 받아졌네요. 그리고 얘들은 창틀에 있는데 비를 흠뻑 맞지를 못하고 그냥 조금 튀는 빗방울을 맞고 있답니다. 네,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찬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온이 높은 장마철이 아니라서 요즘은 비를 흠뻑 맞춰도 아이들에게 좋다고 하네요. 오히려 보약이라고 하죠. 비보약. 얘들은 밑에 창틀에 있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밖에 있는 애들은 그래도 빗물을 많이 이렇게 맞았어요. 그런데 네, 쟤들까지요. 그런데 요 안에 창틀에 있는 애들은 비를 얼마 못 맞았네요. 좀 비가 많이 튄 데는 좀 맞기도 하고 또 못 맞은 애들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도 창틀 바깥쪽에 놔둔 애들은 좀 비를 맞았고요. 이렇게 창틀 안쪽으로 있는 애들은 비를 맞지 못했어요. 얘들은 대야에 받아놓은 물로, 빗물로 물을 줘야 되겠죠. 이쪽 창틀에 있는 애들은 이상하게 비를 안 맞았어요. 이쪽은 좀 비가 바람에 들이치면서 와야지 비를 맞는데 봄비라서 얌전하게 와서 그런가 봐요. 비가 얌전하게 와서. 얘들은 비를 하나도 못 맞았네요. 이쪽은 우리 집 북쪽에 뒷베란다 쪽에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 못난이 애들은 다 여기다 모아놨는데 이쪽에도 창틀에 있는 애들은 비를 못 맞았고요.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은 비를 맞았답니다.